2층이 예약실이다, 세야. 내가 그러니까 이거 한지 얼마 안 돼서 세야. 아, 넓은 예약이야.
이제 행진입니다.
사진보다 보는 게 훨씬 이쁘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계단 입장이 없기 때문에 이제 퍼플 계열로 같이 들어가 있어요.
신부님이시니까.
안쪽에다가 마련 차이가 조금 있기 때문에 내려와서 쭉 동선 따라 내려오고 그대로 로드 입장으로 똑같이 들어가는 건데 일단 계단 입장을 하시게 되면 동선이 좀 은하수 조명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스크린 영상은 중앙에 하나만 내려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Flower draping은 white green 예식 진행할 때 요 정도 조명이고요. 축가 부를 때 요 정도 조명, 행진하실 때 행진 대기하시다가 행진 그냥 똑같아요.
네. 되게 화사한.
여기 교정 켜드릴게요.
이게 입장할 때 조명이에요?
아니요. 요거 로드길로 충분히 입장할 거예요. 조명 안 보이죠?
네.
밝은 노래이기 때문에 조금 어두워지는 타이밍 들어가야 보여요.
음.
이제 보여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밝은 느낌 그대로 예식 진행이 된다고 보셔야 되는 거고, 예식 진행될 때도 혼인석서 읽고 이럴 때도 항상 이 조명, 축가 부를 때도 이 조명, 행진하실 때도 행진 대기하다가 행진 살짝 밝아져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고요. 음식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이미 후기 굉장히 좋아요.
네.
카페.
안쪽에 이제 문 안쪽이 웨딩홀이에요.
네.
그러면 예식 보시고 신부님과 사진. 지금 보시는 공간은 신부님의 본식 대기실이에요.
네.
그리고 일찍 오신 신부
걔 안 가도 돼. 뒤로 가서 찍어. 네.
어.
스크린 커서 좋다, 선생님.
지금 보시는 스크린이 식전 영상이에요.
음,
예식 전에 이렇게 하객들을 보시다가 누워지고요.
음,
네.
주인공들 들어갈 때 핀라이트가 따라갈 거예요. 큰 무대 중앙 스크린이 열리면서 무대에서 시상식처럼 등장하시고 신부님은 무대에서 고요.
네.
그리고 저희는 좀 독특하게 이 메뉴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샐러드 바처럼 뷔페가 따로 차려져 있거든요.
음. 요거는 메인이고, 선생님.
네, 그래서 요거 있어요. 이제
아,
음.
웨딩홀 인테리어에 맞춰서 분위기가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컨벤션은 선생님 이쪽이에요?
컨벤션이 뒤쪽.
아, 이쪽이요? 아, 밥 먹을 때 막 숟가락 정신 하나도 없더라고.
특히 뷔페 전문점은
응.
여유 있게 사진 촬영하시고.
음.
예식 식순 진행하실 때 하객들이 편하게 테이블이랑 의자에 앉아서 예식 진행 관람하는 게 우리는 중요하다 하시면은 컨벤션 쪽을 추천을 드리고요.
약간 야외 가든 스타일이네요.
맞아요. 지금 저녁이시라서 채광이 조금 덜 들어오는데 낮에 예식하시면 바깥쪽에서 이제 환하게 빛이 들어오니까 훨씬 더 밝은 야외 예식으로만 예식을 선호하시면 돼요.
음, 엄청 밝겠네요.
쪽 두 개 스크린은 식전 영상, 중앙 스크린은 예식 진행 모습 생중계 스크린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음. 아, 예식하면 이게 스크린이 되는구나.
아.
그러니까 일찍 오신 손님들은 요즘
세상에, 신부대기실이 선생님 여기서 예식 스몰 웨딩 해도 되겠다. 여기는 이게 완전히 메인이네요.
그래서 이 홀에서 신부대기실 쓰시는 분들의 친구분들은 드레스 코드 다 맞춰서
그러니까요.
단체 사진 찍고 다과 드시다가 셀카도 찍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컨셉 자체가 틀리다 생각해요, 저는.
네, 되어 있어요.
여기 있는 거예요?
맞아요.
신부가 아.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우리 어머님들 맞이해 주세요. 오늘 너무나.
산만한 느낌 감안 부탁드릴게요. 바로 보이시죠? 그다음에 DID 이미지 축지 또한 추가가 되고 더 리뉴얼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포토 테이블죠. 진행하실 때는 조금 더 밝은 편이에요. 예정이에요. 이슈 같은 경우는요, 통로들이 좁다 보니까 있는 상태에서 좀 밝아질 거예요.
아, 맞아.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셔틀이 있었지, 세희야.
대기실이고,
신부대기실이 되게 예뻐졌네요, 선생님.
네, 화사하죠, 훨씬.
<laughs> 음.
네. 그리고 화장실도 따로 있어요. 신부님 전용 화장실 있으시고, 샹들리에가 무빙이 돼서 신부 입장할 때 올라갔다가 입장에 맞춰서 천천히 내려오는 스타일이 되게 서프라이즈하게 연출이 돼요.
음.
신랑 입장이 여기서부터 한 25m 정도 되고, 신부님은 신부 대기실 문이 열리면 제가.